야근님의 소중한 제보 감사. 제보 처음 해보시지? 야근님? 응? 지속적인 제보 부탁드리고요. 고수님이나 뭐 여러 몇 분 계신데 제보 같은 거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모니터 그분들처럼 중요한 그 위치에 이제 오르실 때까지 노력하셔요. 이거 나왔어 나왔어 유통. 피뢰침 칭호 받고 있죠? 송송전임 이제 마법 송송 날려. 구제바지님 노리고요 지금. 아, 피노키오 전사 글성 십이 개. 꽤 많이 나왔네. 꽤 많이 나왔어. 담거 페이크 페이크 델라우야 뭔가 준비하고 있네. 그러나 페이크 바로 페이크. 젠틀 젠틀 젠틀. 피노키오 전사가 노리죠? 이쪽 이쪽. 일단 버텼네 버텼어. 페이크 페이크 피노키오. 야자자자자 유통루인 글성 십이 개. 구제바지. 오, 제대로 붙었네. 제대로 붙었어. 빨주노초 파남보 통표 칭호 받고 있죠? 경고 페이크 페이크 젠틀. 이게 지금 당고 노리고 페이크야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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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노키오 전사 페이크. 다 페이크네. 다 페이크야. 내려와 내려와. 뭔가 지금 하려는 것 같아. 음. 이쪽에서 칵테일까지 돼 있고 지금 당했어 당했어 피노키오 전사. 음, 아, 이거는 지금 점사로 찔러가네. 찔러가. 담궈놓고. 유통 이번엔 노리죠. 버티나? 못 버티나? 구제바지. 탱이라 이거 뭐, 음. 아, 여기서 계속 찌르네. 계시다. 이게. 어, 이거 아픈가 봐. 응. 에이, 다 뭐, 밀렸어요, 사건. 글성 짠 칭호 받고 있죠? 이 짠 하고 나타났는데 또, 크게 뭐, 변화가 없고, 유퉁 정도인데, 지금. 아, 유퉁만 지금 버티고 있어요. 이게 다 무너졌어, 지금. 이쪽, 이쪽. 구제바지. 실드 부메랑, 부메랑 날리고. 유퉁도 이제 부메랑 좀 한번 맞았어, 맞았어. 파팅무적, 파팅무적, 파팅무적. 여기서, 자, 이거, <laughs> 버티긴 버티는데, 지금 완전 다구리야. 아, 이거. 구제바지. 응? 이쪽, 이쪽 철벽 방패. 그래, 방어 좀 취약한데, 지금 보라도 아니야. 계속 다 걸 막고 있고요. 유통. 에, 여기서 젠틀, 젠틀, 젠틀. 유통, 집어부가 지금 한, 한 줄, 한 줄. 다크하데스까지 있고, 빨주노 초파남보 통패 칭호 받고 있죠? 아, 이거를 버티나? 타겟 이제. 지금 위자야. 힐러가 아니고. 에, 이건 못 버텼네. 못 버텼어. 결국 죽기 죽기. 힐러보다는 좀 어려운가 봐. 아, 위자로 버티기는 역시. M 빨리면 뭐, 안 된다고 봐야지. 나 지금 피스존 앞이라. 음, 뭐지? 시원데? 아름별빛송. 막 질러, 막 질러. 글성 십이 객 친구 받고 있는 내 하늘. 이 아픈데 공격 자체가 꽤 버티네. 아름별빛송. 적군님, 놀이. 해결사 친구 받고 있죠? 위드씨. 글성 구기. 음, 조정 페이크. 화력이 좀 나오네. 음, 이 정도겠죠? 네, 한번 누르고 찔러가네, 자꾸. 아름별빛송. 초크님 노리고, 음. 해결사 칭호 받고 있죠? 노리고 가는데 분신까지 내고 지금 완전 점선에 페이크. 아름별빛송 당건들 좀 점사. 에이, 인장, 인장 깔고 있죠? 아, 이 점사를 버티네.